끓는 물에 산채로 삶아 죽였습니다. 고구려 간통한 여인에게 내려진 극형입니다. 고구려에는 강력한 도덕률이 존재했습니다. 역사 기록, 사료로 만든 영상입니다. 간통죄는 사회 질서를 심각하게 해치는 중죄로 여겨졌습니다. 간통을 저지른 여인에게 내려진 형벌. 열탕형, 끓는 물에 던져져 서서히 삶아 죽이는 형벌이었습니다. 왜 이토록 잔혹한 형벌을 집행했을까요? 고구려는 강력한 군사국가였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남자들은 언제든 전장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문의 혈통과 사회의 신뢰체계는 절대적이었습니다. 간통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가문의 혈통을 의심하게 만들고 전사한 남편에 대한 배신이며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처벌도 극단적이었습니다. 끓는 물속에서의 고통스러운 죽음. 그것은 본인에 대한 처벌인 동시에 다른 이들에 대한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남자에 대한 처벌 기록은 상대적으로 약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고대 사회에서 여성에게만 정절을 강요했던 불평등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사랑과 배신, 인간의 감정조차 사회규범 앞에서는 용납되지 않았던 시대. 그것이 바로 고구려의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이야기 어떠셨나요? 채널에 많은 역사 쇼츠가 있습니다.